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동행 이스라엘의 군대를 이끄시는 예수님, 동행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군대를 이끄시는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얼마 전에 제가 한국 가곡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홍난파, 홍난파가 살았던 집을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가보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독립문과 경희궁 근처 언덕에 보면 독일인이 지은 붉은색 벽돌 이 층 서양식 가옥입니다. 그곳에 가보니까요, 홍난파 선생의 실제 증손주가, 증손주가 예, 그 기념관을 맡아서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여러 전시관, 예, 뭐 벽에 걸려있는 것들을 돌아보다가 저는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꽃, 예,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고향의 봄, 이 고향의 봄 작곡자가 홍난파였다는 사실을 새삼 다시 한번 알게 되었어요. 깨닫게 되었어요. 사람마다 다를 것인데 저도 어린 유년 시절에 제가 태어난 시골 마을에서 아홉 살까지 위 노래와 싱크로율 거의 백이십 퍼센트 흘러넘치게 정말 즐거운 행복한 유년 시절을 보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이 고향의 봄이라는 노래를 들을 때 저처럼 누구나 다 똑같이 정말 내 마음을 노래하는구나, 이런 감정에 사로잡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특히 누가 이런 감정에 젖어들지 않게 될까요? 간혹 고향의 봄? 난 몰라. 나와 전혀 상관없는 노래잖아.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왜 이런 생각이 드냐? 아니, 내가 그 고향에서 태어나게만 했지, 태어나자마자 얼마 안 돼서 저 기억이 닿지 않는 그 어린 시절에 바로 부모님의 사정을 따라서 이사를 가야만 했던 분들 간혹 계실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분들에게는 고향에 대한 특별한 추억이 없다는 것입니다. 매번 서류를 작성할 때마다 태어난 곳, 고향을 사실에 근거해서 대한민국 무슨 도의 무슨 마을, 도시 이렇게 적어갈지는 모르겠지만 거기에 관한 일말의 조그만한 추억도 하나도 남아있지 않은 그런 분들이 분명 있을 것입니다. 우리 둘째가 그래요. 둘째가. 얘는 나중에 자기 고향 설명하려면 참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얘가 두 살 땐가 한국에 왔어요. 하윤아, 캐나다 뭐 기억나? 물어보면 딱 두 가지밖에 기억을 못해요. 첫 번째, 눈이 엄청 내리던 날 그 폭신한 눈에 누웠던 기억과 월마트에서 파는 닭다리 구이 먹었던 기억밖에 나지 않는데요. 그래서 제가 야, 닭다리는 한국에도 팔잖아. 예. 거기서 살았던 기억을 전혀 경험하지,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수많은 서류에 자기 고향에 대해서 적어야 하는데 살아가면서 수많은 고향에 관한 질문을 받을 텐데 그 아이에게는 그저 서류상의 고향일 뿐 그곳에 대한 기억은 이미 망각 저 너머로 사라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예수님의 생활을 관찰해 봤을 때 예수님 또한 우리 딸과 같이 이 고향에 대한 추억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부모님으로부터 내 고향은 유다도에 속한 베들레헴 시야라고 수도 없이 많이 들으셨겠죠. 학교에 제출, 제출해야 되는 서류에, 서류에다, 서류에 공문서에다가 고향 유다 베들레헴이라고 수도 없이 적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어린 시절 베들레헴에 대한 기억이 없어요. 말구유에 태어나자마자 누웠던 그 기억이, 동방박사라는 희한한 복장한 사람들이 와가지고 선물을 바치면서 절을 했던 기억이, 목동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했던 그런 기억들이, 천군 천사가 하늘에서 즐겁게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찬양을 불렀던 그 모든 기억들이 다 예수님의 기억할 수 없는 저 기억 저편으로 사라져 버렸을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핏줄은 유다 지파요, 고향도 유다에 속한 베들레헴이지만 정작 예수님은 영유아기 때 애굽의 피난 시절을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갈릴리도 나사렛 리에서 살아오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예수님은요, 무늬만 서류상으로만 유다인으로 남아있을 뿐 정작 자신의 아이덴티티는 갈릴리 사람이었고 갈릴리의 방언과 갈릴리의 억양을 지니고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로 치면 고향만 서울, 경기도 어디지 정작 태어나서 계속 실질적으로 살아왔던 곳은 경남 시골 아니면 전남 시골 그 어디쯤이었다라고 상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람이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 나는 서울 사람이야 그렇게 생각할 리 만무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왜 이렇게 길게 예수님 서류상 고향과 실질적인 심정상의 고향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느냐? 그것은 바로 우리가 같이 오늘 읽은 본문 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내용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소리내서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삼 절부터 삼 절부터 어, 제가 펴야 되네요. <laughs> 네. 자, 삼 절부터 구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동방 해 돋는 쪽에 진칠자는 그 진영별로 유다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칠만 사천육백 명이며 그 곁에 진칠자는 잇사갈 지파라. 잇사갈 자손의 지휘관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오만 사천사백 명이라. 그리고 스불론 지파라. 스불론 자손의 지휘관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오만 칠천사백 명이니 유다 진영에 속한 군대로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십팔만 육천사백 명이라. 그들은 제일대로 행진할지니라.
간사님, 첫 번째 사진 한번 예, 보여주십시오. 여러분, 이 그림을 보면 빨간 박스가 보이실 것입니다. 동쪽에 선발대, 선봉대 세 개의, 세 개의 지파가 나오고 있습니다. 유다 지파야 영적인 장자요 가장 강력한 지파이기 때문에 훗날 또 다윗과 예수님을 배출한, 메시아를 배출하게 되는 그런 가장 유명한 지파이기에 선봉에 누가 설 것인가에 관한 그 질문에 유다가 서는 건 여러분 너무나 너무나 당연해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옆에 있는 잇사갈 지파와 스불론 지파를 보십시오. 얘네들은 무엇이 유명하건대 이곳에 유다와 같이 서게 된 것일까요? 아시다시피 여러분, 선봉대는 말 그대로 일진이에요. 일진이어야 돼요. 싸움을 잘해야 돼요. 강력해야 돼요. 전투력이 뛰어나야 돼요. 가장 많은 위협에 놓이게 되는 그런 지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는 여기에 서는 것이 합당해 보이는데 잇사갈과 스불론 지파는 힘이 세냐, 유명한 지파냐? 아니라는 거예요. 힘센 지파도 유명한 지파도 아닌 저들이 왜 여기 서 있습니까? 만약에 힘센 지파를 앞에 세워야 된다면 유다와 함께 에브라임과 므낫세로 대표되는 요셉 지파가 요셉 지파가 유다와 함께 맨 앞에 선봉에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요셉 지파는 지금 어디 있어요? 서쪽, 제일 뒤쪽에 서 있어요. 맨 후방, 예, 후방을 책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풀이해 보자면 우리가 지파별로 분배를 받은 가나안 땅 지도가 여러분의 머릿속에 어느 정도 들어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여러분, 이 앞에 선 세 개 진의 그 의미, 그 의미를 유추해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성경을 읽으실 때 꼭 성경 지리를 반드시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은 성경 본문 안에 숨겨진 그 맥락 안에 있는 비밀을 여러분은 묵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간사님, 두 번째 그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번, 이 번 이 그림 보시면 예수님의 서류상, 서류상 고향이 아닌 실질적인 고향인 나사렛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나사렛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나사렛 위치 모르시는 분 굉장히 많아요. 잘 안 보이시는 분은 예, 전체 방에 올려놓은 예, 그 파일을 한번 보십시오. 그림에 보시면 나사렛의 위치는 잇사갈 지파와 스불론 지파의 경계, 딱 그 가운데 경계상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릴 적 살았던 실질적인 고향에 해당하는 땅이 바로 스불론 땅과 잇사갈 지파의 땅이라는 것입니다. 연이 여러분, 어린 시절 저도 그랬지만 제가 움직일 수 있는 반경이, 삶의 반경이 그렇게 넓지 않았어요. 즉, 예수님께서 유년 시절에 밟고 살아가셨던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셨던 그 땅은 스불론과 잇사갈 땅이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여러분, 스불론과 잇사갈 땅은요, 창세기에 보면 유다와 마찬가지로 모두 레아, 첫 번째 정실부인이라 인정받는 레아의 아들들입니다. 스불론 뜻이 무엇입니까? 스불로스, 스불론은 함께 거하신다라는 뜻이에요. 즉 임마누엘이라는 뜻입니다. 임마누엘. 잇사갈은 뭐예요? 값을 주고 사셨대요. 대속의 의미가 이 가운데 녹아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예수님의 실질적인 고향이라 말할 수 있는 지역, 분배받은 스불론과 잇사갈은 훗날 자신의 땅에 오셔서 행하셨던 예수님의 그 역할을 저들의 이름 속에 이미 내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죄값을 본인의 대속의 피로 다 치르시고 본인의 생명으로 대신 다 치르시고 이 땅에 오셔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영원까지 거주하실 우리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따라서 결론이에요. 왜 유다와 같이 전혀 강해 보이지 않는 스불론과 잇사갈이 일대에 서게 되느냐? 유다는 서류상 예수님의 등록 고향이고 연이어 스불론과 잇사갈은 예수님의 실질적인 마음의 고향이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누가 그렇게 묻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성령, 성경 가운데 창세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 등장하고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구약의 예수님은 도대체 어디 나옵니까? 어디에 꽁꽁 숨어 계시길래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발견하기가 힘듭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같이 살펴보면 이 이스라엘 전체 행진 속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선봉에 서셔서 광야길을 함께 이끌면서 행진하고 계셨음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군대 맨 앞에 서서 우리 이끌어 가시는 예수님의 그 은혜가 인도하심이 구약 속에도 이렇게 녹아있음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의 흔적이 우리 삶 가운데 흐릿해질 때가 종종 있습니다. 솔직히 말이 안 되죠. 신학적으로는 예수님은 항상 계세요. 영원 불변하게 존재하시는 예수님이 어디를 출타 중이시거나 어디를 가셨을 리가 만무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의 영의 눈이 흐려졌을 때 우리는 예수님의 숨결과 예수님의 체온, 그것이 느껴지지 않아서 그렇게 그만큼 멀, 멀게 멀게만 느껴져서 당황하고 홀로 외로이 방황을 할 때가 종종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여러분, 이스라엘 군대 행진을 보십시오. 우리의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눈에는 감추어져 있지만 늘 선봉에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예수님의 이 동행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시선을 후방으로 한번 돌려봅시다. 후방, 예, 간사님 세 번째 그림, 예, 부탁드립니다. 요셉 지파 이야기, 예, 녹색으로 박스를 친 요셉 지파 후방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 대각선으로 빨간 선을 제가 그려놓았습니다. 여기서 야곱의 첫 번째 부인 레아의 아들들은요, 빨간색으로 번호를 붙여봤습니다. 빨간색 중에 일 번은 무슨 뜻이냐? 레아가 직접 낳은 아들들을 뜻하고, 빨간색 이 번은 레아의 몸종인 실바를 통해서 태어난 아들들이에요. 연인 여러분, 야곱의 둘째 부인 라헬, 라헬 측 아들들은 파란색으로 넘버링을 해봤습니다. 파란색 일 번은 라헬이 직접 낳은 아들들을 뜻하고, 파란색 이 번은 라헬의 몸종이었던 빌하를, 빌하를 통해서 나온 아들들입니다. 자, 이렇게 구분하고 보면, 대각선으로 나눠보면 라헬 쪽 아들들은 다 대부분 위쪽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은 레아 쪽 아들들이 분포되어 있어요. 쉽게 기억하기 위해서 여러분, 라헬과 레아는, 레알과 라헬은 그 자매는 둘이 애 낳기 경쟁을 할 만큼 남편의 사랑을 갈구하면서 그렇게 지냈기 때문에 둘의 사이가 그렇게 썩 좋아 보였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이 배치도를 기억하실 때 위와 같이 대각선으로 줄을 그어 놓으시고, 저 위쪽은 라헬의 아들들이, 밑쪽은 레아의 아들들이 그렇게 섰다라고 보시면 기억하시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무리 뭐 사이가 좀 안 좋더라도 둘 간 소통하는 대사의 역할로 누가 투입이 됐냐? 영화 인사이드 아웃에 보면, 애니메이션 보면 기쁨이, 기쁨이로 대표되는 아셀, 아셀이 홀로 라헬 쪽에 파견되어 나가 있는 대사관을 차리고 있는 그런 형국으로 보시면 이 진의 배치를 기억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동쪽 일진에 배치된 세 개의 지파는 모두 예수님과 관련된 서류상 실질적인 고향과 관련이 있는 그런 지파가 된다고 했습니다. 연이어 남쪽에 배치된 이진은 레아의 아들 중에 남겨진 분들이 거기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왜냐? 레아의 아들들은 대각선 모두 아래쪽에 거하기 때문이에요. 이진에 보면 그래서 루벤과 시므온과 갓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진에 레아의 남은 아들 중에 라헬 진영으로 건너가 있는 아셀, 그 기쁨이를 뺀 나머지 모두는 그 밑에 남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삼진 봅시다. 서쪽에 서 있는 요셉 지파, 세 개의 지파를 살펴봅시다. 후방을 책임지고 있는 야곱의 둘째 부인 라헬이 직접 낳은 아들들로만 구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아들을 둘밖에 안 낳았는데 어떻게 세 명이 나옵니까? 라고 제가 질문하신다면 이래요. 요셉 지파는 요셉이 낳은 에브라임과 므낫세로 갈려 있어요. 결과적으로 라헬의 손주뻘 되는 에브라임, 므낫세가 들어가 있고 라헬이 낳은 아들 베냐민 지파, 이 세 개 지파가 뒤쪽을 후방을 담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영적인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요셉 하면 떠오르는 것은 오늘 대예배 시간에도 나왔지만 도단에서 자기를 죽이고자 했던 그 형들, 노예로 애굽에 팔아버린 그 형들을 용서하고 복수의 피를 흘리지 않은 그런 인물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사랑으로 형들의 죄를 용서하고 감싸준 것입니다. 분노와 미움으로, 분노와 그 미움을 사랑의 감정으로 녹여낸 성경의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번 적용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명하신 두 가지 큰 명령입니다. 첫 번째 명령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두 번째 큰 명령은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는 곧 예수님의 동행으로 상징되는 세 개의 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들어왔어요. 그 사랑의 물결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는 예수님의 길을 따라갑니다. 둘째, 그 이웃 사랑은 어찌 보면 삼진, 요셉 지파가, 요셉 지파가 맡은 역할, 그 역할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일진을 통해서 들어오고 그 이웃사랑, 나머지 이웃사랑은 누가 할 것인가? 삼진 요셉 지파의 역할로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친절하고 선대하는 이웃을 잘해주는 것은 너무나 쉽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세리도 자기의 친구에게는 잘해주지 않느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사랑, 하나님이 나한테 잘해주실 때 사분의 일 너무 쉬워요. 하나님이 나를 모질게 다루실 때 믿음이 좋으신 분은 잘 따라가겠죠. 믿음이 연약하신 분은 거기서 혹시나 어, 낙심하거나 좀 주눅이 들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이웃 사랑을, 이웃 사랑을 놓고 봤을 때 이웃 사랑 중에 사분의 일, 어, 절반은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선대하는 건 너무나 쉬워요. 하지만 여러분, 이웃 중에 나를, 나를 선대하지 아니하고 내게 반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잘해주기는 가장 힘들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실 때 내가 사랑으로 대항하는 거 제일 쉬워요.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좋은 걸 주시는 부모님이, 부모님이기 때문에 부모님을 의심하지는 않아요. 때론 부모님이 우리를 거칠게 다루고 힘들게 하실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셔가지고 그렇게 대하는 걸 알기 때문에 그것 또한 그렇게 힘들지가 않다는 거예요. 나를 좋아하는 이웃 사랑하는 게 뭐가 어려워요, 여러분? 그보다 쉬운 게 어디 있어요? 눈에 보이는 이웃 사랑하기는 제일 쉬워요. 하지만 여러분, 눈에 보이는 나를 선대하지 아니하고 박대하는 이웃을 만나게 되었을 때 여러분, 요셉과 같이 저를 용서하고 품기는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런 자들까지 대적하지 아니하고 할 수만 있다면 선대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웃 사랑을 하라고 가르치시는데, 여러분, 적들이 칼과 단창으로 나올 때 우리가 꽃을 들고 나갈 수 있는 용기가 우리에게 있냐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 이 명령대로 살고자 결심하고 행하신 분들, 행해 보셨던 분들은 잘 아실 것입니다. 누군가 우리를 힘들게 하는 자들을 대응하지 않고 미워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대단한 인격자예요. 훌륭한 삶을 이미 살고 계신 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이상을 넘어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이 원수 같은 형들을 용서하기에 앞서 애굽 온 궁전에 울려 퍼져서 모든 사람이 들을 정도로 요셉을 울게 하셨어요.
왜 요셉은 그렇게 여러분 대성통곡을 했을까요? 요셉 안에도 복수의 유혹이 있어요. 칼을 들고 저들을 죽이고 싶은 복수의 유혹이 왜 없겠어요? 형들을 향한 미움이 왜 없겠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시니 자기 자신을 찔러서 배를 가르는 듯한 그런 죽음을 맛보야 했기 때문이에요. 자아를 사막에 이르게 하는 그 찢어지는 고통을 요셉이 통과해야 됐기 때문에 요셉은 그렇게 울었어요. 우리가 감당해낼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께 담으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 사랑을 담으려고 시도하신 분들은 다 같이 고백할 거예요. 그 사랑을 담는 순간 나는 찢겨져 나가요. 왜? 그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내 용량이 되지 않기 때문에 내 심령은 갈기갈기 찢겨서 터져 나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가능하기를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드디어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요컨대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져요. 하나님 사랑이 들어와요. 하지만 여러분, 그 사랑이 우리 안에 계속해서 머물게 만들기 위해서는요, 마귀가 우리 마음 가운데 뚫어놓은 구멍들, 미움과 복수의 하수구, 그 구멍들로 이 모든 사랑들이 빠져나가지 않게 우리가 잘 지켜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잘 머물게 하는 방법은 요셉이 사용했던 용서의 마개가 우리 마음 가운데 동일하게 동일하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욕조에 사랑의 물이 계속 담겨 있도록, 그렇게 머물도록 지켜, 지켜주는, 막아주는 그 사랑의 마개가, 용서의 마개가 우리 모두에게 발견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마음의 주를 향한 사랑이.